이거는요, 제 겨드랑이 털이에요.
아, 나 이게 소재가 없잖아.
광고 다 푸시네요. 어?
그치, 너가 뿌리잖아.
어? 야, 그냥 잘 세워봐. 잘 세워봐.
나 잘 세우는 거 잘하지. 이게
이리 와봐. 옷 한번 보여줘. <laughs> 모자이크 해줄게. 겨드랑이 한번 대봐.
그렇구만.
제 중단발 느낌, 이런 느낌. <laughs> 너무 잘 어울리는데? 야, 야, <laughs> 진짜.
나 진짜로? 이런데.
야, 너무 섹시하다. 야, 미쳤다. 야, 버려.
항상 미쳐. <laughs>
<laughs> 이거 거의 모델해도 될 거예요. 모짜렐라 인더버거. 이거 진짜 좋아해요. 버려. <laughs> 다 버려.
짜라란.
야, 뭐야 이거? <laughs> 어?
없어?
이거는 내 머리에 쓰겠어요.
버려.
어? 귀여운데? <laughs> 귀여운데?
뾰로롱.
스노우맨? 어? 스노우맨?
진짜.
여기 스노우맨. 깜짝이야.
근데 이거 사실 열었어.
왜?
그냥 확인해보고 싶어.
어? 나도 사실 열었어. <laughs> 잘 안 나 확인해보고 싶어서. 아니, 이상 있으면 안 되잖아.
아, 그러니까.
전혀 해외 배송용이라 깨졌을 수도 있잖아.
내 것도 해볼까?
아!
그랬더니. 이거 오르골이야. 그래, 내가 건전지 없었거든? 내가 넣어놨어.
센스발인데.
당연하지.
<gasps>
쓱, 쓱.
와, 너무 예쁘죠? 야, 오르골이라고?
응. 이쪽이 노래도 나오고, 이거는 그냥 키는 거.
어.
귀엽지?
어. 돌아간다. 나 이런 거 완전 좋아하잖아. 이것도 여기 옆에다 둬야겠다. 응. 어때, 여기? <gasps> 너무 예쁘다. 그치? 너무 예쁘지? 한번 보여드릴까요?
너 잘 어울린다. 그래서 양갈래 감성?
아, 이거?
<laughs>
<laughs> 바로 빼야지. 잘 어울린다고 하니까. <laughs> 야, 이거 이런 말 편집되는데? 현이가 <laughs> 상록수까지 가서 케이크. 근데 마구마구 흔들려서.
저거는 스노우맨, 이건 짠타면.
어, 너다. 어?
귀엽지?
야, 너무, 야, 하나도 안 흐트러졌는데?
살짝 있는데, 살짝 이 정도?
야, 보여요?
아, 근데 나 너무 야해.
모자이크 해줄게. 오케이.
더 찌고. 됐어? 쓱.
응, 이거 잘 나왔다, 그치?
아, 케이크가 잘 안 나왔어.
<laughs> 네?
아이씨.
야, 촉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아, 맞네.
<laughs> 야, 라이터. 야, 탄내 지려. 아, 붙었어.
쓱.
야, 빨리 찍어야 된다. 야.
됐어.
어?
어?
됐어? <laughs> 빨리.
야. 어?
야, 이 새끼 코 버려.
적당히에다가.
어때?
오, 감성 지대로네.
괜찮지?
찌찌찌찌.
찍찍찍찍 이게 뭐야?
이게 개빡치네.
얘 누구야?
응.
아, 얘 이렇게 생겼. 똑같네. 괜찮아. 야, 이제 꺼. 먹는 건 꺼.